아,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콜라부터 한 잔 일단.
Come to the water where you will find peace. Take a step into the river. Get down on your knees.
네. 네, 수고하세요.
Come to the mountain while taking in the view.
네.
You will find that life is greater than you knew. When you go through the storm, I will hold you, keep you warm. When you
네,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아, 오늘 저는 여기 강원도 화천에 있는 화천 숲속 야영장에 왔습니다. 여기 캠핑장이 그 국공립 야영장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영장입니다. 그 이유는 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 푸릇푸릇한 숲 너무 좋네요. 어, 날씨도 너무 좋고요. 저와 함께 같이 어, 이곳 화천 숲속 야영장에서 힐링하는 시간 한번 즐겨보시죠. 고고!
stay in the night, I will shelter, I will fight, I will fight. Oh, you're broken and you're shattered at the point of no return. You pick up the pieces and you let the bridges burn. So come to the water, you're sailing with the breeze.
텐트 쳤습니다. 아우, 힘드네요. 네, 오늘은 아, 저의 애정하는 텐트인 이 디오디의 가마보코 솔로 티씨 텐트 요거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어, 면 텐트인데 이 솔로 캠핑할 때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쁘죠? <laughs> 네, 이제 예쁜 텐트를 쳤으니까 이에 맞게 또 액세서리를 달아야죠. 아, 타프 칠 건데 오늘 제가 칠 타프는 요 에이웍스에서 나온 타프입니다. 아, 요거 사실 제가 무료로 제품 협찬을 받았어요. 어, 오늘 요거 색깔이랑 제 텐트 가마보코 색깔이랑 딱 이 탄 색깔, 탄 색깔, 예, 그 태워 먹은 색깔이 아니고요. <laughs> 예, 브라운 색깔, 요 색상 깔맞춤이어가지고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 에이웍스 타프 치도록 하겠습니다.
I will find it. So come to the water.
타프까지 다 치고 세팅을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텐트랑 타프 치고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가마보코 티씨 텐트 그 위에다가 에이웍스 실타프, 예, 옥타고요. 그러니까 팔각형 모양의 타프이고요. 뭐 색깔은 치즈 샌드? 예, 제품명은 치즈 샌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제 디오디 텐트랑 거의 색깔의 차이가 없죠. 이렇게 멀리 보면은 마치 면 재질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네, 만져보면 예, 나일론이고요. 이 타프 이쪽 뒷면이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어, 차광량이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이 안쪽은 상당히 어둡죠? 어, 햇빛 있으면 완전히 햇빛 다 가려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니까 부자재들이 꽤 괜찮아요. 여기 뭐 아일렛이나 그리고 요 스트링 자체도 꽤 이음새가 괜찮고요. 박음질 자체도 어, 준수한 편입니다. 아, 타프를 치고 났더니 좀 더워져가지고 시원한 걸 먹어야 되겠어요. 오늘 먹을 점심은 살얼음 동동, 네, 메밀 소바입니다. 시리야, 타이머 삼 분 해줘. 타이머 삼 분 해줘. 시리야, 시리야, 타이머 삼 분 해줘. 타이머 삼 분 해줘. 시리야, 타이머 삼 분 해줘. 타이머 삼 분 해줘. 타이머 삼 분 해줘. 얘 말 진짜 안 들어요. 타이머 삼 분 해줘.
삼 분 타이머를 지금 시작합니다.
에휴, 됐다.
좀 불었네. <laughs> 아, 아주 살얼음이 동동 잘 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와사비. 이야, 완벽합니다. 그죠? 이야, 음, 맛있겠다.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컵 왜 가지고 왔겠어요? <laughs> 진짜 콜라 마시려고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귀엽죠? 여기에다가 와, 콜라도 살짝 얼었어 심지어. 와, 이거를 캔을 눌러서 짜내야 되네요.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살얼음 동동. 우와. 아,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콜라부터 한 잔 일단. <laughs> 이거 적셔 먹는 게 아니라 약간 말아 먹는 느낌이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아, 진짜 시원하다. 음. 아, 역시 이렇게 햇살 나고 좀 더울 때는 시원한 거 먹어줘야 돼요. 아, 너무 좋다. 음. 아까 면을 끓이고 이제 헹구러 가는 동안 여기서부터 저 개수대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그동안 면이 너무 익어, 익었어, 익었어. 살짝 좀 불었어요, 불었어. 그게 좀 아쉽다. 여러분도 이제 여름 오잖아요. 여름 오니까 이런 시원한 거, 소바, 뭐 비빔면 이런 것들 준비해가지고 준비했다가 이 캠핑 때 꼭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시원하게 드세요. 진짜, 진짜. 음. 그리고 콜라로 한 잔, 짠. 음. 너무 또 맛있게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요. 아, 이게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이 소바 국물이라고 불러야 되나? 소바 육수? <laughs> 야, 얼음이 아직도 안 녹아가지고 진짜 이 마시면 이 식도랑 위까지 다 시원해지는, 예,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제가 밥 먹는 동안 이 소리가 들어갔을지 모르겠는데 새소리가 정말 좋아요. 근데 새소리는 이렇게 들어도 막 시끄럽다는 느낌 별로 안 들잖아요. 다른 동물 소리에 비해서 이렇게 새가 지저귀는 거는 소리가 예쁜지 모르겠어요. 참 신기하죠? 어.
아, 네, 좀 쉬다가 어, 산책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아까 여기 이 화천 숲속 야영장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국공립 야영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제 그 이유를 여기 캠핑장을 소개시켜드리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핑장 입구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제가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차를 타고 들어와서 이제 체크인을 했었던 이 관리동 건물이 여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위쪽으로 캠핑장이 시작이 됩니다. 아, 이곳 화천, 화천 숲속 야영장은 이 산림청에서 일 호로 만든 캠핑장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산림청 마크가 있고요. 여기 지도가 있네요. 여기 현위치. 여기서부터 이제 요렇게가 일 야영장이고 이 위쪽이 이 야영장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사십이 번 사이트에 있습니다. 제가 일 야영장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이 일 야영장에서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사이트인데, 여기는 그 애견 동반이 가능한 그런 사이트예요. 그래서 특이하게 멍멍이들이 여기 넘어오지 못하도록 이런 울타리가 있습니다. 반려견들이 밖으로 못 나오게끔 이런 철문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곳이 이제 일 야영장 쪽에 붙어있는 그 캠핑 센터라는 곳인데, 여기가 개수대랑 샤워장, 화장실, 그리고 쓰레기 분리수거장까지 있습니다. 저 위쪽에 이 야영장 쪽에도 이 캠핑 센터라고 해서 화장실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작은 그 광장은 어, 중앙광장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여기서 뭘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어, 오 번부터 십오 번까지의 사이트입니다. 이 오 번부터 십오 번 사이트는 길 따라서 옆으로 쭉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사이트 간격도 넓고 그리고 사이트 간 이 단차가 있어가지고, 어, 시야가 가리지 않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사이트 자체도 꽤 넓습니다. 들어가서 보면 네, 차를 여기다가 대고 데크 이렇게 있죠. 주차 공간도 꽤 넓고 뭐 데크도 꽤 넓어가지고 뭐 정말로 여기는 광야 같다. <laughs> 네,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제 일 야영장을 다 지나왔고요. 어, 일 야영장이 가족들이랑 오기는 괜찮은데 뭐 커플이나 솔캠 오기에는 좀 별로예요. 그 이유는 어, 도로에서 사이트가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보호가 조금 약하다는 게 좀 문제예요. 대신에 장점은 이제 뭐 저쪽에 캠핑센터랑 가까운 편, 그리고 입구랑 가깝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제 이쪽 다리를 건너게 되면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 야영장입니다. 이 야영장은 이 도로를 기준으로 이 왼쪽과 오른쪽 양쪽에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일, 일 야영장부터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여기에 있고요. 이제 이 아래쪽이 여기 이십이 번부터 이렇게 삼십이 번까지 사이트입니다. 여기 잠깐만 구경 갈게요. 여기가 이십이 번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삥 둘러가지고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네, 이곳 이십이 번부터 어, 삼십일 번까지 사이트의 장점은 어, 도로에서 조금 분리돼 있어가지고 차들이 왔다 갔다 거리지 않는다는 게 장점이에요. 특히 저 이십칠 번 같은 경우는 약간 독립적으로 있을 수 있는 그런 명당 자리입니다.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이 나오는 식수대가 있어요. <laughs> 여기 보면 뭐 설거지랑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곳곳에 있어요. 되게 특이해요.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쪽에 보이는 곳이 제이 캠핑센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화장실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것 중에 두 번째 건물이고요. 잠깐만 안에 보여드릴게요. 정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편하게 드실 수 있고요. 어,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음, 물도 아주 잘 나오고, 여기는 특이한 게 네, 탈수기가 있습니다. 샤워실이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샤워 카드가 있어야지만 온수가 나오거든요. 십 분당 천 원. 네, 대부분 국립휴양림에서 카드로 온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카드, 온수 카드 구입을 해야만 온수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이 캠핑센터 건너편 쪽이 십육 번 데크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쪽 반대편에도 제 또 사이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쪽 왼쪽 같은 경우는 저쪽에 개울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물가에 가깝다는 게 장점이고요. 이쪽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 나무 아래에 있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캠핑장 옆쪽으로 어, 작은 개울이 있어요. 여름에는 여기 물놀이하기 좋습니다. 이 물이 생각보다 꽤 맑아가지고 뭐 <laughs> 발로 발 담그고 놀기 좋아요.
제가 있는 사이트 사십이 번이 여기입니다. 이제 거의 다 끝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여기가 거의 끝이고요. 여기가 사십사 번이고 제일 끝인 사십오 번입니다. 여기가 캠핑장의 끝입니다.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잠깐 이 개울가에서 발 좀 담그고 가야겠습니다. 와, 차가워. 어, 시원하네요. <laughs> 아, 저와 함께 간단하게 이곳 화천 숲속야영장 투어를 해보았는데요. 어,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음, 환경과 시설 모두 다 만족스러운데 여기가 국공립 야영장 치고는 굉장히 사이트가 넓고 그리고 사이트별로 독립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자연휴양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은 주차도 힘들고 그리고 데크 사이즈도 거의 뭐 삼 곱하기 삼이어서 백패킹 텐트가 아닌 이상 좀 힘든 경우가 많은데 어, 여기는 굉장히 넓어요. 보통 어, 오 곱하기 오에서 육 곱하기 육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백패킹 텐트 말고 이제 일반 텐트나 뭐 그리고 리빙 쉘까지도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피칭이 가능합니다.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사이트별로 그 단차들이 대부분 있어요. 아시다시피 사이트가 이렇게 같은 높이에 있으면 어, 우리 집에서 옆집 뭐 하는지 보이고 옆집도 우리 집 뭐 하는지 잘 보이잖아요. 근데 단차가 있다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프라이버시 보호가 어느 정도 됩니다. 시설! 어, 시설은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여기 화장실과 샤워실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캠핑장에 사이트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붐비지가 않아요. 그래서 <laughs> 화장실도 여유롭고 샤워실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다. 예, 그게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다시피 개수대 시설 옆에 뭐 정수기가 있어서 뜨거운 물 같은 거나 아니면 식수, 먹는 식수도 바로 공급받을 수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그다음에 심지어 뭐 탈수기까지 있어가지고 만약에 여름에 이제 여기서 물놀이 하실 경우에 어, 빨래하고서 거기다가 탈수 돌려가지고 빨래 같은 거 이제 금방 말릴 수도 있다는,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편의 장비 이외에도 오래되지 않아가지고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낡지 않고 아직 깨끗합니다. 아, 화장실도 굉장히 관리 잘 돼 있고요. 자연휴양림 국공립이다 보니 가격 또한 혜자죠. 예, 여기 지금 평일에는 이만 원이고 평, 주말에 아마 이만 오천 원인가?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엄청 많긴 하죠. 네.
아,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밤 되니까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지금 바람도 좀 거세지고 있습니다. 옷을 다 껴입었어요. 아까 낮에만 해도 반팔 입고 타, 타프 칠 때 더워가지고 막 얼음 동동 띄운 소면, 소바 먹으면서 막 시원하다 그랬는데 지금은 완전히 또 겨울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춥습니다. 네. 지금 이 분위기랑 어울리는 그런 음식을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기름을 살짝 두르고, 오, 둘러붙었어. 안돼. 에이, 이거 좀 탔네요. 너 좀 탔다. 이쪽으로. 짠! 맛있는 파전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겠다. 그쵸? 파전 먹겠습니다. 음! 아, 이게 뭔가 오징어 파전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안에 오징어가 씹히네요. 아, 근데 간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파전은 간장 안 찍어 먹으니까 싱거워, 싱거워. 아, 아, 음, 아, 맛있다. 아, 막걸리도. 짠. 아, 아, 맛있게 다 먹었고요. 어, 좀 전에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 <laughs> 라이브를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재밌게 수다 떨었습니다. 어, 라이브를 원래 잘 안 하긴 하는데 그 유튜브 보시면서 이제 댓글 달아주시던 분들이 거기 채팅으로 달아주시면 실시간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제 완전히 여기는 밤이 다 됐어요. 정리를 하고 이제 예, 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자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밤에 비 예보가 있었는데 어, <laughs> 지금 딱 들어와서 자려고 하니까 이제 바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오늘 밤은 본의 아니게 그 우중 캠핑을 할 것 같습니다. 모두 굿밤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And we're all runners, and we race against time. And we're all runners, we were born to chase the tide. No matter where we are, no matter what we face, we're forever on our way. 'Cause we're runners, yeah, we're runners. And so we go. I've been everywhere, I've seen so many things. I've loved and I have lost, I felt the fire sting. I've died a hundred times, but my heart is moving still. That is the journey that we're on. And to that starlit sky, we gaze and question why. And
아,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어제 밤새 내내 비가 내렸습니다. 어, 지금 일어나서 이제 조금 앉아있으니까 이제 비가 그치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비가 내리니까 날이 <laughs> 급격하게 쌀쌀해져가지고 지금 좀 추울 정도로 바람이 차갑습니다. 근데 이 비가 내리고 나면 이 초록색들이 뭔가 더 초록초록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숲의 색이 굉장히 더 녹색으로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보기에 되게 좋아요. 근데 저는 가볍게 모닝커피랑 빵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no fear of falling down, for later must be soon. And we're all runners, and we race Against time, and we're all runners. We were born to chase the tide. No matter where we are, no matter what we face, we're forever on our way. 'Cause we're runners, yeah, we're runners.
개운하게 따뜻한 물에 샤워하고 왔더니 하, 기분이 진짜 좋습니다. 어, 이제 철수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어, 저는 정리를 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이게 어젯밤 비가 왔는데 아침에 그쳐가지고 이 타프나 텐트가 다 마르길 바랬는데 아쉽게 마르지는 않네요. 아, 집에 가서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네, 일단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No matter what we face, we're forever on our way. 'Cause we're runners, yeah, we're runners. And so we go. So we go.
아, 네, 이제 정리 다 끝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에, 어제 오늘 해가지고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이 화천에 있는 국립화천숲속야영장, 여기에서 캠핑 해봤고요. 아, 이제 이 숲들을 보니까 여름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곧 있으면 이제 초여름이 정말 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 지금 계절이 진짜로 캠핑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낮에 살짝 덥고 그리고 밤에 살짝 쌀쌀하고 아직 벌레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 잘 보셨으면 예, 좋아요랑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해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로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